7월 11일 별자리 운세. 양자리 종합운세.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 기회를 잡아보세요. 금전운. 작은 지출은 있지만 큰 무리는 없어요. 애정운. 연인과 작은 다툼은 빨리 풀어야 합니다. 싱글은 주변 지인에게 좋은 인연이 있어요. 직장운 and 사업운. 계획한 일에 속도를 내보세요. 황소자리 종합운세. 마음이 편안해지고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금전운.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잘 맞추세요. 애정운. 연인과의 신뢰가 깊어집니다. 싱글은 소개팅 운이 있어요. 직장운 and 사업운. 성실함이 주변에 인정받는 날. 쌍둥이 자리 종합운세. 바쁘지만 알찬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예상치 못한 지출은 주의하세요. 애정운. 연인과 달콤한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싱글은 친구 모임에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직장운 and 사업운. 새로운 아이디어가 성과로 이어집니다. 게자리 종합운세. 작은 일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흐름을 믿어보세요. 금전운. 큰 변화는 없지만 허투루 쓰지 않도록 주의. 애정운. 연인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세요. 싱글은 옛 인연에게 연락이 올 수도. 직장운 and 사업운. 협력과 소통이 중요해요. 사자자리 종합운세. 자신감을 갖고 밀어붙이면 좋은 결과. 금전운. 작은 수입이 생길 수 있어요. 애정운. 연인과 특별한 데이트 추천. 싱글은 고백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직장운 and 사업운. 적극적인 태도가 이득을 가져옵니다. 처녀자리 종합운세. 계획적으로 움직이면 원하는 걸 얻습니다. 금전운. 예상 밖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꼼꼼히. 애정운. 연인과의 다툼은 대화로 풀어요. 싱글은 새로운 사람에게 관심이 생깁니다. 직장운 and 사업운. 작은 실수에 주의하세요. 천칭자리 종합운세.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면 문제없이 지나갑니다. 금전운. 계획한 지출로 무난합니다. 애정운. 연인과 소소한 행복을 느낍니다. 싱글은 주변의 소개를 기대해보세요. 직장운 and 사업운. 협력이 성과를 만듭니다. 전갈자리 종합운세. 집중력이 높아지고 성과도 올라갑니다.
금전운. 소소한 수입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애정운. 연인에게 진심을 전해보세요. 싱글은 오랜 친구에게 설레는 기류가. 직장운 and 사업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요. 사수자리. 종합운세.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하루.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가 중요해요. 애정운. 연인과의 대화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싱글은 동호회에서 좋은 인연이. 직장운 and 사업운. 모험심이 기회를 불러옵니다. 염소자리. 종합운세. 꾸준함이 빛을 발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지출 주의. 애정운. 연인과 감정을 나누는 대화 추천. 싱글은 소개팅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직장운 and 사업운. 성실함으로 인정받습니다. 물병자리. 종합운세. 뜻밖의 소식이 찾아올 수 있어요. 열린 마음으로. 금전운. 쓸데없는 지출은 피하세요. 애정운. 연인과의 소소한 데이트가 좋습니다. 싱글은 친구와의 관계가 변할 수도. 직장운 and 사업운. 유연함이 해결책이 됩니다. 물고기 자리. 종합운세. 마음을 다잡고 휴식도 챙기세요. 금전운. 작은 지출은 무난합니다. 애정운. 연인과 마음을 나누는 대화 추천. 싱글은 오래된 지인에게 설렘이. 직장운 and 사업운. 디테일한 관리가 실수를 줄여요.